안녕하세요. 난이랑 화초를 사랑하는 초록입니다. 오늘은 요, 어, 네 가지 식물로 어, 제가 미니 정원, 수경재배 미니 정원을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부터 만들고 싶었는데 계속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요, 히토니아, 히토니아인데요. 얘는 레드 히토니아고 얘는 화이트 히토니아예요. 근데 이제 오늘은 요 푸른색이 많으니까 레드로, 레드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여기 섞어서 미니 정원을 만들려고 합니다. 너무 크게 하면 자리 차지를 많이 하니까, 아, 요 아이도 음지식물이에요. 꺾꽂이도 되고 물꽂이도 되고 물에 꽂아 놓으면 뿌리가 나와요. 꺾어서 다 되거든요. 직사광선을 싫어합니다. 요 아이들은 어, 간접광에 두시면 잘 자라는데요. 다들 꺾꽂이도 다 되니까. 어, 꽃말이 요 아이가 좋은 추억이랍니다. 청순, 당신을 영원히 사랑합니다. 그런 뜻이래요. 히토니아 레드 스타인데요. 요 아이랑 이제 또 싱고니움, 요 아이는 수경재배 잘 되는 거 다 아시죠? 공기정화에도 너무 좋고, 어, 또 이렇게 웃자라면 잘라서 물꽂이도 되고 심어도 됩니다. 지금 봄이라서 다 잘 되고요. 봄 아니라도 수경재배 잘 됩니다. 싱고니움은. 요 아이도 반그늘에 너무 좋아하고요. 음지에서 잘 자라요. 요 아이는 꽃말이, 음, 꽃말이 기다림이라는 분도 계시는데, 아, 꽃말이 없다는 분도 계세요. 얘 아이들이 꽃이 잘 안 올라와서 꽃말이 없다는 분, 없다는 분도 계시고요. 그럴듯한 것 같아요. 꽃이 잘, 저도 꽃을 못 봤습니다. 싱고니움. 이것도 반그늘 음지식물이고요. 또 이번에는 워터코인, 워터코인, 동전, 동전 코인이라고도 한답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죠. 꽃은 이렇게 잘잘하게 올라와요. 이렇게 잘잘하게 이렇게 올라오는데 보시나요? 이렇게 올라오고, 이 아이도 수경재배, 물만 있으면 잘 자라는 그런 아이예요. 워터코인, 동전같이 생겼죠. 물에서 자라는 돈이래요. 돈. 돈코인이래요. 돈코인. 요 아이는 어, 꽃말이 풍요, 만족 그런 뜻이래요. 그래서 개업에도 많이 들어간대요. 동글동글 예쁘죠?
풍요롭게 잘 자라는 그런 아이래요. 그리고 이제 아, 또 몇 가지 미니 정원에 너무 많이 있는 조금씩 반씩 넣을 거예요. 그래서 테이블 야자, 테이블 야자는 공기정화의 최고인 것도 아시죠? 여러분들은 다 아실 텐데 실내에서 진짜 잘 자라고 꽃말이 마음의 평화래요. 꽃말도 괜찮죠? 딱 식탁에, 아니 그, 어, 베란다에 탁자에 딱 올려놓고 커피 한잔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요 조금 크면은 그렇게 이렇게 디피도 이쁘고 선이 예뻐요, 요 아이들이. 그래서 어, 실내에서도 너무 잘 자라고 요 아이들을 반씩 반씩 해서 제가 미니 정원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수경재배 미니 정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털고 반씩 음, 이렇게 반씩만 쓸 거예요. 이렇게 정원이 미니라서 반씩만. 요 아이도 반씩이고 요 아이도, 요 아이도 반씩. 이 아이는 어, 다 써도 되겠다. 이 커피잔에 넣을 거니까 이 아이는 털고 다 쓰고, 테이블 야자는 전체를 다 털고, 일단은 털어서 제가 씻어 올 겁니다. 일단은 반씩 가르고, 여기도 반씩 가르고, 여기 하나 놓고 한꺼번에 같이 씻어야 하니까 얘도 뿌리가 튼실하네요. 뿌리가 잘 나왔어요. 반씩. 예쁘다. 동전같이 너무 예뻐요. 얘는 다 썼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다 씻어 봐야겠어요. 다 씻어보고 뿌리 털어버리면, 흙을 털어버리면 얼마 되진 않으니까, 뿌리가 약하니까 조금밖에 안 되네요. 이렇게 뿌리는 되게 튼실해요. 그래서 제가 다 씻어서 다시 하고, 신고도 신고도 그래서 그리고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어항이 좀 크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다 씻어서 조금씩 갈라보겠습니다. 씻어 올게요. 이제 씻어 왔거든요. 깨끗이 씻어 왔습니다. 어, 흐르는 물에 씻어서 깨끗하게 씻어 왔는데요. 어, 제가 여기다가 어항에, 미니 어항에다가 커피, 일회용 커피잔이에요. 어, 여기 움직이지 말라고 돌을 하나 넣었어요. 이렇게 돌을 이렇게 하나 넣었어요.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한쪽 끝에 이렇게 놨어요. 여기에는 뭘 넣냐면 테이블 야자를 넣을 겁니다. 테이블 야자를 어, 씻었더니 뿌리가 조금 기네요. 조금 길어, 길어도 그냥 넣으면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넣어보고, 한번 넣어보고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뿌리를 조금만 잘라야 되겠어요. 얘들 뿌리 다 잘라도 상관없거든요. 어, 물꽂이라서 수경재배라 다 뿌리가 새로 나와요. 이렇게 넣어 놓으면. 이렇게 하고 물을 넣을 겁니다. 물을 딱 넣으면 안 움직일 거예요. 또 잘 자란 돌을 여기 한두 개 넣을 수도 있는데 일단 물을, 물을 넣으면 일단 안 움직일 겁니다. 물을 반을 채웠어요. 반을 채워서 뿌리, 뿌리만 잠기게, 뿌리만 잠기게 넣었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다가 제가 반씩 하려 했는데 어, 포트 한 포트를 다 해야 되겠어요. 미니 정원이라 해서 그랬더니 털고 나니까 그렇게 부피가 안 커요. 히토니아 되게 크진 않아요. 안 크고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 색감이 이쁘죠? 빨간색이 예쁘고 중간에 넣어야 되겠어요. 빨간색을 중간에 넣고 이제 워터코인, 워터코인도 한 포트 다 해요. 이렇게 다 한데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자, 어, 반씩 하면 되, 되지 않을까 했는데 어, 그렇지도 않아요. 다들 털고 나니까 그렇게 부피가 안 커요. 그래서 제가 어, 무늬 정원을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이 아이도 그냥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서 뿌리가 싱싱해요. 그래서 아주 얇은 가벼운 돌을 살짝 넣을 겁니다. 가벼운 돌을 살짝 얹을 거예요. 몇 개만. 옆으로 안 넘어지게 하고 이쪽에도 살짝 요즘, 어, 다이소나 이런 데 가면 이런 돌이 예쁜 거 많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서 예쁘장하게 이렇게 하면 식물도 안 움직이고 또 겉보기도 예뻐요. 물을 부어 놓으면 이렇게 놓고 워터코인에 이제 싱고니움, 싱고니움도 뿌리가 제가 아직 안 잘랐는데 기, 살짝 기네요. 조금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싱고니움도 한 포트 다 쓸 겁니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이렇게 다 쓸 줄 몰랐는데. 그래서 싱고니움을 여기 넣고, 헉, 너무 예뻐요. 이렇게 워터코인이 살 쓰러지기는 하는데, 어, 살짝 햇살 보이는 쪽으로 해놓으면 잘 자랄 것 같아요. 여기다가는 자갈을 조금 더 넣고, 이렇게 뿌리가 돌 사이사이로 나중에 되면 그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쁘게 되었어요. 이쪽에도 자갈을 조금 넣고 둥글게 하려다가, 아, 테이블 야자 키가 크니까 이렇게 뒤에다 놓고 무기도 하나 넣고 너무 예쁘, 예쁘게 됐어요. 워터코인이 이 아이가 키가 좀 큰 거를 내가 했거든요. 제가 그랬더니 조금 자갈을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쁘게 되었어요. 어, 이제 완성이 다 돼가는데 피토니아가 한번 해, 하네요. 어, 싱고니움이 반쪽이, 어, 얘가 쓰러지니까 이쪽에 넣, 하다 보면 또 이렇게 요령이 생기죠. 이쪽에다 넣으면 워터코인이 덜 쓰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니까 되네요. 어차피 음지식물이 똑같으니까 어, 그리고 거실에 놔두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예쁘죠? 그래서 성공 완전히 다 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짠! 짠! 완성했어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완성했는데 제가 요 어항에다가 물을 좀 붓겠습니다. 한 손에 카메라를 들어서 반 올라오네요. 이렇게 반 올라왔어요. 뿌리에만 적시면 되니까 보고 예쁘죠? 미니 정원이에요. 음지식물이라 같이 모여서 어, 서로 나쁠 것 없이 잘 자랄 것 같아요. 식탁에나 거실 탁자에 이렇게 놓고 여러분들도 한번 정원을, 수경재배 정원을 만들어 보세요. 정원 미니 어항 정원입니다. 초록이었습니다. 또 예쁜 거 또 한 번씩 보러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